네, 안녕하세요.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. M1 대표님이시죠. 마정수 대표님과 함께 30년 정비 명장의 그 컨텐츠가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호응을 얻었어요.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DH 차량을 오늘 한번 정비 명장님께 조언을 듣고 또 중고차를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정보들과 노하우를 토대로 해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든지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공유를 함에 있어 목적으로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아마 이 컨텐츠가 꾸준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저번에 한번 그 베라크루즈 편에서 우리 그 30년 정비 명장 우리 마정수 대표님께서 촬영을 하셨죠.
안녕하십니까. M1모터스 대표 마장수입니다.
네.
네.
많은 분들이 좀 형님의 정체를 좀 약간 궁금해 하십니다.
대략 한 25년 정도?
반올림해서 그럼 30년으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9월달이기 때문에 30년, 26년 해서 반올림해서 30년 정도를 해도 사람들이 제네시스 DH로 오늘 한번 파헤쳐 볼 거예요. 수입차 정비 전문이잖아요.
네.
저희 때문이라도 국산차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제네시스 DH가 좀 들어오는 경우가 빈도수가 한 어느 정도 돼요, 형님이?
저희가 여기 오픈하고 들어온 거는 사고차로 한번 들어온 경우가 있고 그 외적으로는 많이 들어온 경우는 없었어요. 고장률이 없으니까 안 들어온다고 봐야겠죠.
그럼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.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V6예요, 그죠? 6기통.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걸 먼저 좀 여쭤볼게요. 중고차를 보러 갔을 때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후드만 열어본다고 해서 차에 대해서 내용을 100% 간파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뭐 이런 팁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가
이쪽이 보조 탱크인데 일반 손님들은 보조 탱크 쪽 여기 하단에 보면 자세히 보시면 색깔이 틀려요.
아래로 보는 거죠. 네. 네.
파란색기가 약간 있고 흰색 부분이 있고 그 경계선이 부동액이 있는 상태인데 얘 보조 탱크에 부동액이 없다고 그러면 또 이 메인 쪽에도 없을 수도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중고차를 보러 갔는데 시동이 하나도 안 걸려 있고 이렇게 만져봤는데 하나도 뜨겁지가 않으면 뚜껑을 바로 따도 돼요.
네. 그죠, 그죠.
근데 뜨거우면 뚜껑 따면 압력 때문에 이렇게 위험하니까 요거는 그럴 때는 여시면 안 되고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거는 이 부분만 보고 측정을 하시고 여기서 만약에 없다.
손이 뒤잖아요. 압력이 촥 올라오죠. 그러면은, 탱크? 그럼 그런 차는 패스하는 게 좋지 않아요? 관리를 그냥 솔직히 아무것도 안 한 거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요즘 차들은 보면 바닥에 다 저 카바로 다 이렇게 씌워져 있어서 제네시스가 언더 카바가 그냥 이런 플라스틱이 아니고 스폰지 그런 쪽이라 오일이 묻으면 잘 몰라요.
네. 스펀지 같은, 네, 스펀지 같은.
세면. 근데 부동액은 묻으면 이렇게 번지니까 그렇게 보고 젖어 있거나 그러면 좀 의심해 볼 만한 하죠.
그럼 오케이. 색깔의 농도는 약간 파란색 같은 초록색, 그죠? 예.
현대차는 무조건 다.
아, 현대차는 무조건?
예, 근데 뭐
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걸 좀 볼 수 있을까요?
브레이크 오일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.
네.
중고차를 매입을 했으면 샀으면 기본적으로 또 엔진 오일이라든지 이런 거는 에어컨이나 딱 따보면 알잖아요. 이런 신차급들 같은 경우는 열어도 잘 모르니까 뭐 키로수가 보통 한 4만 넘었으면 아 이제 내가 관리를 하겠다 생각해서 교체하시는 게 더. 그러니까 저희는 3만 원 정도 받아요.
네. 아, 3만 원 정도.
예.
그렇게 뭐 큰 비용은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.
그건 아니에요.
그리고 제네시스 DH에 대해서 좀 약간 고질적인 부분의 문제도 있잖아요.
사고차로 입고됐다고 했었잖아요.
네네네.
옛날 차들은 파워 핸들이 유압으로 해서 작동이 돼가지고 핸들을 가볍게 해줬는데 요즘은 거의 모다식으로 전환이 많이 됐거든요.
네. 네. 아, 모터.
이 부분.
그쵸.
이게 그 조향기어 쪽 모다거든요.
뜨거워요. 네.
보시면 맨 앞쪽에 있잖아요.
그쵸.
반바 바로 뒤쪽에.
그렇죠.
사고가 나면 저쪽이 많이 파손이 되더라고요. 부품 비용만 대략 한 100 중반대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에?
고가 부품이기 때문에
근데 고가 부품인데 이런 시야 뭐 바로 여기다 이렇게 처박아 놨어요?
뭐 구조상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고.
어? 시운전 할 때나 차에 탔을 때 이렇게 핸들을 왼쪽으로 이빨 꺾고 오른쪽으로 또 이빨 꺾고, 그렇죠.
이렇게 핸들만 돌려보면 알죠.
윙 좀 소리가 좀 심하다 그러면 이거를 좀 약간 의심을 해볼 만한.
예, 그렇죠. 예, 그렇죠.
어우, 좋은 팁이네요.
그리고 데미지 먹으면 저쪽에서 소음 나는 경우가 많아서.
그래서 제네시스가 진짜 좀 그래도 에쿠스 바로 아래 녀석으로 봤을 때는 완성도가 좀 어느 정도 되는 건지.
네네. 되게 많이 만족을 해요.
아, 형님요?
예. 다 자동차 이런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 보면 뭐 현기차들 많이 까잖아요.
예, 예.
그걸 이해해요. 왜 그렇게 많이 까는지. 이 수입차하고 요즘 국내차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국내차가 훨씬 더 전 개인적으로 좋다고 보거든요.
예.
근데 물론 수입차 타던 분들이 국산차를 또 이렇게 옮겨가는 분들은 거의 없으니까.
부분의 비용. 그렇죠. 조용히 하니까.
근데 기능면이라든지 뭐 이런 거 봐서 요즘은 진짜 국산차 참 좋다, 좋은 차라고.
예. 국산차는 좋은 차. 하체를 열었을 때 우리가 좀 파악할 수 있는 꿀팁들, 형님이 봤을 때.
매매차를 구입을 한다든지 가서 시운전하기가 좀 쉽지는 않잖아요.
그렇죠.
솔직히 뭐 어디 고무가 이런 뭐 등속 조인트 고무가 터져가지고 구리스가 바깥으로 막 샜다든지 그런 건 눈으로 보면 알겠지만,
근데 모르는 분도 있어요. 이게 당연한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.
지금 보시면 요건 그 서스펜션 쪽이 좀
예, 예. 네, 지탱해주는 부분이 서스펜션이라고 하는 겁니다.
그쪽 부위에서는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보면 이런 부위 볼 부분에는 이 안에는 구리스가 다 내장이 돼 있거든요.
예. 예, 예.
무조건 뭐가 나오면 안 돼요. 물이 묻을 수도 있는데, 네, 그렇죠.
뭐 잼처럼 뭐 이렇게 찐득하게 나올 수도 있다거나 뭐 그런 거는,
그런 구리스가 계통이라든지 오일 계통이 나오면 안 돼.
비용이 어느 정도 나와요?
얘 같은 경우는 하나, 둘, 셋, 네 개 들어가거든요. 주물로 돼 있는데 이쪽은 알루미늄 돼 있잖아요.
예. 예, 예.
당연히 비싸겠죠.
그치, 그치.
예. 한쪽에 한 10만 원대? 아니, 포함해서 그 정도.
공임 포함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? 아, 중고차 또 사자말자 또 이런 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처음에 고객이 또 알고서는 이렇게 이 부분 문제 있네요.
그렇죠.
10만 원 내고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또 유익하니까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사람들이 좀 약간 오해하고 있는 게 4륜이랑 2륜 차이가 연비가 많이 차이 난다. 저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.
그 사륜이 무조건 사륜이 다 돌아가는 건 아니니까 일정 조건이 돼야 돌아가고 하니까.
예. 그죠? 파트 일정적으로, 예, 예. 두 바퀴만 굴러갈 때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는 좀 약간 흔히들 생각하면 두 바퀴 굴러가는 것보다 네 바퀴 굴러가는 게 연비가 좀 더 들어가겠지.
그렇죠.
근데 되려 저는 사륜이 연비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뒤에 왔습니다. 뒤에 와서 보면
이 부위가 지금 이게 후륜 구동이잖아요.
그죠, 그죠?
사륜인데 베이스는 후륜이니까 이렇게.
후륜.
그러니까 이거 일단 이건 대우고,
대우가 털린다는 얘기도 많아요.
털린다는 개념이 2.0 엔진에 이 대우 이 정도면 적합하다고 해서 만들었는데 엔진 출력을 곧 막 엄청 많이 높인다든지 그러면 이 기어가 버티질 못하겠죠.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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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막 그냥 급가속하고 막 하니까.
드래그도 많이 하고, 예, 그래서 털린다고 하는 거지. 털릴 수 있는 거는 오일 관리를 안 해서 오일이 막 새는데 그냥 뭐 주구장 타다가 오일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구동이 되면 당연히 기계적인 게 망가지겠지.
그치, 그치.
별로 그렇게 망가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
이렇게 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잖아요. 이건 무슨 역할을 하는 건가요?
예. 이런 부위를 그냥 링크라고 하잖아요.
예.
대각선으로 돼 있는 거는 상하고 앞뒤하고 잡아주기 위해서 있는 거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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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밸런스 좀 괜찮은 것 같아요?
이렇게 만들었는데 승차감이 좋고 고장이 없으면 잘 만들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?
네. 좋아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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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근데 제네시스가 뭐 커버라든지 이런 게 예전 그 BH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약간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느낌을 많이 주네요. 그죠, 형님?
그렇죠.
네.
이렇게 카바가 있으면 정비하는 사람들은 참 싫어하죠.
네. 뜯어야 되니까?
뜯어야 되고.
그러니까 손이 한 번 더 가야 되니까? 이게 미션이 ZF 들어간 아, ZF 들어가는 거죠?
ZF, 예.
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드렸거든요. ZF 미션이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하고 문제가 많이 없다.
그 미션들을 보면 기계적으로 막 망가지는 차들은 별로 못 봤어요. 근데 대신 컴퓨터 쪽으로, 옛날에는 미션 컨트롤 해주는 컴퓨터가 외장으로 많이 빠져 있었는데 요즘은 미션 안에 많이 집어넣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부위 있죠.
메커니즘은 괜찮은데 약간 이 CPU 쪽에서 약간 에러가 많다.
고장나는, 예, 그렇죠. 그렇지.
엔진은 어떤 것 같아요? 제네시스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, 그러니까 이게 람다가 우리 현대에서 만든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순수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좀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. 그래 독일차가 좋지. 형이 봤을 때 람다 엔진에 대한 완성도는 어떻게 생각해요?
정비성은 뭐, 아니, 그렇게 지랄 같진 않아요.
지랄 같아요?
근데 이게 보면 엔진을 이렇게 뜯게 되면 국산차는 표시가 잘 돼 있어요.
괜찮아요? 네, 네, 네.
아, 여기 표시가 돼 있어서 여기서 맞추면 되는가. 근데 수입차들은 그런 표시가 잘 없어요. 작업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수입차보다 훨씬 낫죠.
근데 왜 형은 수입차 정비를 해요?
돈이 더 되지.
아, 예. 역시 show me the money. <laughs> 약간 엔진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이렇게 됐다고 하죠.
그죠? 이런 식으로.
예.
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아, 일반인들이 봤을 때 이렇게 생김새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예, 저희는 이런 게 그렇죠.
네. 이렇게 누워 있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이렇게 보는 거, 그죠, 그죠?
예.
일반인 관측과 우리 명장 형님과 봤을 때에 대한 시선적인 차이. 우리가 봤을 때는 이렇게 보이거든. 형님 봤을 때 이렇게 보인다고 하니까. 뭐 주행적인 부분도 워낙 굉장히 좋았고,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? 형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.
잠시만요.
네.
그렇습니다. 뭐 제네시스 DH에 대한 완성도는 굉장히 좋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은 차고요. 마정수 대표님께서도 밸런스도 좋고 출력도 좋고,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, 네, 아쉬운 점.
아쉬운 점이요? 사고가 나면 돈이 많이 들어간다. 고가의 부품들이 좀 앞쪽에 많이 있으니까.
예, 고가의 부품들이 좀 약간 사고 났을 때 바로 직결적으로 맞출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약간 단점이다.
그렇죠. 예. 어쩔 수 없으니까.
구조상 좀 뭔가 좀 어쩔 수 없는데 좀 숨겨놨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단점이군요. 아, 30년 정비 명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숨겨놨으면 어땠을까. 예. 다음 편에도 좀 궁금했던 차량들 평소 우리 M1 마정수 대표님께 이 차를 좀 한번 파헤쳐 주세요. 뭐 댓글에서 한번 또 보고 이렇게 또 재밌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네시스 DH 편, 마지막으로 DH는 차는 좋다?
네. 정비성도 좋고 수리빨도 잘 받고.
아, 수리빨 잘 받는다.
수리했는데 똑같으면 안 되니까.
아, 그치.
예. 와, 2% 부족한 느낌이 전혀 없다는 거.
아씨, 뭔가 부족한 느낌이 있는 거. 역시. 만약에 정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좀 약간 수리 견적에 대해서 모르는 게 있으시면 밑에 하단에 전화번호가 가고 있습니다. 형님께 직접 전화 받으시나요?
네, 제가 지금.
아, 완벽한 정비성을 좀 약간 요구를 하신다고 하면 언제든지 저희 정직한놈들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면 좀 디스카운트 좀 되죠?
그럼요.
그죠?
네.
네. 이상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이었고요.
마정수였습니다. M1모터스 대표 마정수.
근데 진짜 이건 좀 약간 사적인 건데 M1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? 약간 발음을 잘못하면
제가 에마 M1
M,
이니셜이 제가 성이 마시니까 M 원래는 이걸로 하려고 했어요.
그죠? 예. 아, M 최고.
네, 너무 식상하다고 해서 그냥 1로 바꿨습니다.
네,
그래서 M1이.
뭐 M1 모터스 상호 변경을 하면 어떤 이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지 <laughs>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<laughs> DH 편이었고 이제 진짜 마무리해야 돼. 형님 가셔야 되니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